10월 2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전서 15장 9절부터 10절 말씀으로 자신을 돌아보고 증거를 삼으라는 제하의 말씀드립니다. 현재의 나는 하나님께서 조성하신 겁니다. 예레미야 18장 6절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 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말씀합니다. 우리를 토기장이가 진흙으로 뭔가를 만드는 것처럼 우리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이심을 표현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인식이 곧 우리를 좌우하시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의 창조 원리에 그의 백성들은 부응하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 이사야 5장 2절에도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는데 그 중에 망대를 세웠고 또 그 안에 술틀을 팠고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더니 들포도를 맺었도다 말씀합니다. 창조시에 원하셨던 하나님의 선한 의도가 사단의 궤계로 제대로 실현되지를 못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극상품을 바라시고 창조하셨지만 의도와는 달리 취할 수 없는 들포도 같은 죄의 본성을 지닌 죄인들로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죄의 본성을 제거하기 위해서 연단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금속에서 불순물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높은 온도로 가열을 하면 불순물이 제거되고 거기다가 해머로 두드리면 금속의 재질이 치밀해지며 원하는 형태로 다듬어지게 됩니다. 이것을 단조라고 합니다. 하나님 앞에 죄성의 불순물을 제거하는 데 사용되는 이 단련법이 바로 풀무불 단조입니다. 풀무불에 넣어 달구어 두드리는 거지요. 히브리 5장 14절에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말씀합니다. 풀무불은 대개 인생의 실패와 고난, 병과 감당할 수 없는 정신적, 심적 고통, 가난함과 궁핍과 빈곤 같은 그런 저항하거나 인내하기가 쉽지 않은 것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과정을 통과하면서 인생 채찍과 사람 막대기 같은 것들에 의해서 모서리가 다듬어지고 성질이 유순하고 온유한 성품으로 변화되면서 토기장이가 원하는 그릇을 만들어내듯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성품과 자질을 갖춘 그릇들로 만들어내는 그런 재생산 과정을 겪게 되는 겁니다. 사무엘하 7장 14절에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 채찍으로 징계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렇게 해서 인생의 고난과 역경을 통해서 세상 것은 버리고 천국의 소망을 붙들게 하는 겁니다. 로마서 5장 4절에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라고 말씀합니다.
연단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이사야 48장 10절에 내가 너를 연단하였으나 은처럼 하지 않고 고난의 불로 너를 시험하였다 말씀하시는데, 그 고난의 불로 연단된 자녀들은 베드로전서 1장 7절에 보니까 시련을 겪은 순수한 믿음은 불로 연단해도 없어질 금보다 귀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받게 된다고 말씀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나온 날들 속에서 불같은 연단을 통해서 버릴 것은 버리고 변화될 것은 변화받고 하나님께 순종해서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고 있다면 그것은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은혜인 겁니다. 사도 바울도 고린도전서 15장 10절에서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했으나 내가 한 것도 아니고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씀합니다. 히브리 12장 11절에 무릇 징계가 당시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는다고 말씀합니다. 지금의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연단된 그릇임을 깨닫고 아직도 미완성의 삶의 과정이 있다면 얼른 겸비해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순종해서 그따라 살아드리는 그런 이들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입니다.